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전할 수 있고 오늘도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좀 다 같이 찾은 줄 알고 합독하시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네. 뭐 이 말씀을 너무나 잘 이렇게 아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또 두 분의 또 몇 분의 목사님들 통해서 아주 오늘 말씀에 아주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 사람이 높아지는 건 쉬운데 낮아지는 건 정말 어렵더라고요. 저부터 요즘에, 요즘에 낮아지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섬기는 자가 될 것인가, 정말 낮아지는 자가 될 것인가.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있고 지구상에서 가장 불쌍한 두 종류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예수님의 제자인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버렸잖아요. 그 예수님까지도 저주했습니다. 예수님까지도. 우리가 그런 자가 된다면 얼마나 불쌍한 인간이 됩니까? 똑같이 예수님께 불림을 받았는데 너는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했으면 좋을 뻔했다. 너 같은 인간은 차라리 안 태어나는 게 차라리 좋을 뻔했다. 예수님까지도 말씀했잖아요. 우리가 만약 그런 사람으로 전락한다면 어떻게 되냐 말이에요. 돈 은 삼십 냥인데 그 은 삼십 냥이 뭐라고 그래? 어떻게 예수님하고 비교가 되냐 말이에요. 지금은 그런 시대입니다. 지금은. 지금은 어떤 시대냐? 돈, 돈하고 여자하고 완전히 갈려 있습니다. 교회 목회도 요 두 가지만 조심하라고 그러더라고요. 특히 여기 뭐 남자 목사님들은 돈하고 여자를 조심해야 된대요. 그래야지 목회를 성공하지. 두 가지를 조심하지 않으면은 그건 성공할 수 없다는 겁니다. 텔레비 나오면 이재용 목사, 이재롱 목사님 이거 누가 잘 알잖아요. 얼마나 능력을 행하고 기도하면 병마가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고 얼마나 능력을 행했습니다. 또 교회도 얼마나 크게 부흥했습니까? 이 모든 게 결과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결과가. 지금 교도소에 가 있잖아요. 그분이 여자를 조심했다면 지금쯤 얼마나 높임을 받고 얼마나 멋지게 쓰임을 받냐 말이에요. 그 인간처럼 불행한 자가 있고 인간처럼 불쌍한 인간이 없는 거예요.
이 지구상에 어떤 목사님이고 나는 가룟 유다가 안 됐으면 좋겠어요. 어떤 목사님이고 대한민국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목사님이 가룟 유다 같은 그런 사람이 한 명도 없길 바라는 거죠, 저는. 그 진정한 소망입니다. 진정한 소원이고 그런 자가 되면 안 됩니다. 그런 자가 되면은. 베드로처럼 얼마나 멋지게 쓰임 받았습니까? 똑같이 불림을 받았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님은 그냥 명령하시는 겁니다. 예수님 하시는 사역은 다 명령형입니다. 너 나 따라와라. 베드로가 왜 멋진 사람이냐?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버려두고 이 참 버린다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버려두고 베드로처럼 때로는 아주 가감해야 됩니다. 그냥 버려버려 버려버려. 그에게는 전 재산이 뭐냐? 배와 그물입니다. 그냥 배와 그물을 그냥 가감하게 버리니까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겁니다. 버리지 못하면 어떤 누구도, 지구상의 어떤 누구도 버리지 못한다면 주님을 따라갈 수가 없는 겁니다. 버릴 때에 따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버릴 때. 말은 얼마나 쉽습니까? 말같이 쉬운 게 없습니다. 아, 버리면 되지. 버리기까지는 보통, 보통 결심 가지고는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처럼 얼마나 멋지게 쓰임받았습니까? 버릴 때에 그 쓰리 쓰임받는 자는 어떤 자가 쓰임받는 자냐? 진정으로 버릴 때 예수님께 멋지게 쓰임받는 거예요. 버리지 못한 자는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더라고 보니까. 물질도 못 버리고 명예, 권세, 지식, 뭐 교만, 자존심, 시기, 질투, 미움, 다툼, 욕심, 더러운 욕심, 아주 똥보다 더러운 거. 욕심을 얼마나 내는지 욕심을. 욕심 버려야 되거든요. 욕심을 버리지 못하니까 계속 욕심에 끌려다니는 겁니다. 은 삼십 냥 줄게. 예수님 버려버려. 아, 은 삼십 준다니까 버려버려. 지금도 은 삼십 때문에 그냥 예수님 버려버립니다. 아니 하루 하루 일하면 돈을 얼마나 버는데 거기. 아, 오늘 여기 예배 참석하면은 그냥 내가 일을 나가면 하루에 얼마를 버는데 그걸 버려버리냐 말이고. 하루에 얼마를 버는데 그 여기 오려면 많은 사람이 못 옵니다. 아니 여기 와서 돈이 생깁니까? 사례비를 받습니까? 뭘 받습니까? 그냥. 저도 오늘 빵 사가지고 왔지만은 난 여기 사례비 받고 오는 게 아니거든요. 전혀 그런 마음이 없습니다. 전혀. 헌금하지, 빵 사가지고 왔지, 차비 들지, 시간도 완전히 다 잃어버리지. 아, 뭔가 버리니까 여기 와지, 버리지 못하면 여기 못 옵니다. 버리지 못하면 여기 절대 못 와요. 여기 여러분들 다 수고했습니다. 버리니까 여기 오는 거예요. 버리니까. 오늘 하루도 뭔가 내 시간도 내 저기도 모든 걸 다 버렸단 말이에요. 그냥 버리니까 여기 오는 거예요. 버릴 때 예수님께 쓰임 받더라고요.
그 인생에 태어나서 베드로처럼 사도 바울처럼 뭔가 좀 멋지게 쓰임받다 주님 앞에 서야 되는데 그 가룟유다처럼 그렇게 쓰임받으면 되냔 말이에요. 그냥 그 얼마나 인생으로 태어났다는 그 자체가 비참합니까? 아주 비참합니다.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넓은 길, 좁은 길로 나눠집니다. 저는 사실은 어린이 전도를 이렇게 하는 적이거든요. 가장 어떻게 보면은 어디 어린이 전도 가면 그럽니다. 아, 어린이 전도 하면은 돈이 되냐 나보고 그냥. 왜 어린이들은 헌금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냥 어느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아, 어른 전도 돼야지 뭐 헌금도 하고 돈이 되지. 아, 목사님은 그거 그게 그까짓 거 그래 어린이 전도 해가지고 돈이 되냐 이거요. 왜 어린이들은 헌금을 안 하잖아요. 그냥. 그 어떻게 보느냐? 그냥 어떤 뭐 물질을 본단 말이에요. 어떤 물질을 생각을 하고 물질을 본단 말이에요. 그냥 누가 교인들이 오는 거고 어른이 오는 거고 어린이를 오는 것도 그 물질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저것도 헌금 얼마나 할 것인가. 이렇게 보면 안 되거든요. 정말 이 한국의 어린이 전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지금 어, 그 시골, 시골 가보면 학교가 다 문을 닫고 있습니다. 왜? 어린이들이 안 오니까. 과거에는 백 명, 이백 명밖에 모이던 학교가 지금 폐쇄됩니다. 다 문 닫고 있습니다. 우리 이런 면에 대해서는 우리는 정말 가슴 아파야 되거든요. 한국의 주일학교가 거의 다 문 닫고 있습니다. 주일학교가 하진 않습니다. 왜? 돈이 안 되니까 다 문 닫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한 팔이 아프면 우리 몸의 전체가 아프잖아요. 우리 한 곳이 아프면은 우리는 한 몸이고 한 지체거든요. 한 자매고 한 형제란 말이에요. 그냥 한 곳이 잘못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건강도 시간도 왔을 것 같아요. 그냥 막 끝도 한도 없습니다. 이제 조금 이따 맞춰야 되지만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한국에서는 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저는 항상 그 말을 앞세웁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어린이 전도는 한 삼십 년 전국을 다니면서 한 삼십 년 했습니다. 한 번 집회에 한, 한 이십 명 모이는 교회가 한 칠백 명도 오고 또 한 몇백 명 모이는 교회는 삼천 명까지 오더라고요. 삼천 명. 아니 한 번 집회하면 삼천 명이 오는데 그래 저 같은 사람 만나면 목사님 우리 교회 와서 집회해 주세요. 그럼 끝나는 거 아닙니까? 교회가 막 차고 넘치니까 막 어떤 때 너무 많이 와서 고민하네. 너무 많이 와서. 그래서 이런 말씀을 이렇게 전해도 그냥 감각이 없습니다. 아니 내가 주일학교 전도해서 뭐 하려고. 그 뭐 돈벌이 되냐? 그 애들이 와야 돈 헌금하냐 말이요. 이렇게 생각하니까 아예 그냥 관심이 없, 없는 겁니다. 그건 아닙니다. 주님이 보실 때는 얼마나 주님이 마음 아프겠냐 말이요. 우리 모두가 협력해서 한국의 어린이 전도를 해서 한국의 교회마다 어린이 전도를 채워야 되거든요. 이거 중요한 일인데 가만히 보면은 목사님들 보면 백 명이면 아흔아홉 명은 그냥 귀하게 생각 안 합니다. 에이, 그러니까 어린이 전도 해봐야 나는 사명도 아니고 나는 관계없다. 관계없는 게 아닙니다. 이 나라가 앞으로 이 어린이는 기둥이거든요. 기둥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겁니다. 여러분 어린이들이 전도를 안 하면 이, 이 나라 교회도 다 문 닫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깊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우리는 어린이 전도와 관계가 없는 게 아니라 그들은 우리하고 관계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 어린아이들이 전도하는 것이 너무나 소중하고 귀하다 이거죠. 그런 면에 대해서 뭐 저, 이런 거 설교하고 어, 어떻게, 어떻게 했길래 삼천 명이 오고 어떻게 했길래 천 명이 오고 이거 다음에 제가 전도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오늘도 이거는 몇 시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니요, 김홍희 목사는 어떻게 전도에게 천 명이 오고 삼천 명이 오냐 말이에요. 이걸 언제 시간 있으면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제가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설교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근데 그런 시간이 여기 와도 그냥 뭐 많이 줘봐 십오 분, 십 분인데 그거 가지고 뭐 서론이 아니라 서론도 못 꺼냅니다. 서론, 본론, 결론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서론 일 번도 못 꺼내고 끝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여기 올 때마다 늘 마음이 아픈 겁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와서 말씀을 전하고 다 좋아하다. 저는 은혜도 받고 다 좋아요. 저는 왜 듣는 걸 좋아하거든요. 또 말씀을 전할 때 듣기도 하고 또 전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 어린이 전도 뭘 모른다. 그럼 배우잔 말이에요. 저부터 저부터. 어떻게 하길래 그렇게 그냥 차고 넘치도록 오냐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딴 거보다는 부족할지라도 전도의 전문가, 정말 목사님이라면 전도의 전문가가 돼야 됩니다. 어떤 분야든지. 제가 이제 하나만 하고 이제 마치, 마치겠는데요. 한국의 목사님들은 주일학교 교사를 다 거쳐야 되는 겁니다. 이거 진짜 맥입니다. 진짜 맥입니다. 아니 주일학교 교사도 안 해보고 했으니까 교회 개척만 딱 해보니까 안 해봤잖아요. 주일학교 교사를 해봤습니까? 전도를 해봤습니까? 뭘 해봤습니까? 아무것도 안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교회 세우라도 문 닫는 거예요. 요게 주일학교 교사부터 목사님이 되려면은, 앞으로의 목사님이 되려면은 주일학교 교사부터 훈련받아야 돼요. 어린이 전도부터 훈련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도, 지금도 어린이 전도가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자꾸 넘치도록 옵니다. 지금도요. 나가서 하면은. 저는 저기 그, 그, 그 공원 같은 데 가면은 비둘기들 있잖아요. 비둘기들이. 몇백 마리가 있더라고요. 저는 가끔 가서 먹, 먹이를 주거든. 제가 가서. 먹이를 주면 그냥 얼마나 모여드는지 어떻게 알고 와. 뭐 소리 지를 필요도 없어. 오라고 할 것도 없어. 그냥. 난 소리도 안 지릅니다. 그냥. 가서 먹이만 이렇게 보이도록 뭐 어디서 날라오는지 그냥 뭐, 먹, 먹이만 그냥 뿌려만 줘. 새카맣게 다니더라고요. 그 원리입니다. 그냥 소리 지른다고 되는 게 아니라 먹이만 줘. 그러면 그냥 막 무지하게 오는 겁니다.
아멘.
제가 어떤 전도 방법이냐? 미끼 전도법이에요. 미끼 전도법.
아멘.
고기를 잡으려면 거기다 미끼를 꼽아가지고 던져야지. 붕어가 됐던 잉어가 됐던 미꾸라지 뭐가 됐던 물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딱 물면 그냥 땡겨버려. 줄을 갖다가 땡기면은 아주 코가 찢어지던가 아주 입이 찢어지던가 막 소리 지르면서 옵니다. 막 아야 아야 아야. 아무거나 못 뺏깁니다. 왜? 뭘 주느냐? 게임기를 주거든요. 그냥. 새로 나온 게임기, 멋진 게임기, 뭐한 비싼 게임기 막 하면은 뭐라고 전도하느냐? 게임기 좀 받아가지고 가라 이거예요. 학교 딱 마치고 나면은 요건데 일부만 조금만 내가 전하는 거예요. 그럼 얘들이 어떤 마음을 갖느냐? 어른들도 그렇지만 어린이들도 그 공짜를 좋아하더라고요. 공짜. 어른들도 공짜 좋아하더라고요. 오늘 넥타이를 선물로 고마워요, 아직은. 오늘 넥타이를 안 가져왔는데 그 어떡할까 했더니 넥타이가 또 딱 생기네, 그냥. 아, 누구든지 넥타이 주시면 고마워요, 자기 고마워요. 누구든지 어른이 됐든 어린이 됐든 아주 공짜는 좋아하더라고요. 공짜는 그냥. 얼마나 공짜를 좋아하든지. 근데 어린이들은 뭘, 뭘, 뭘 준다고 하느냐. 지금도 뭐 그렇지만 게임기를 주면 최고 좋아합니다. 그럼 나가서 말할 때 예수 다니, 예수 믿으면 믿어야 됩니다. 구원받, 그런 소리 안 합니다. 뭐라고만 얘기하느냐? 고기 잡는 목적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깨, 미끼를 꼽아서 던지면은 그냥 물어버려, 그냥. 그럼 그게 신호를 보낸단 말이에요. 그냥. 여러분 낚시를 했나 안 했나 모르겠어요, 그냥. 그 미끼를 꼽아가지고 던지면 이 위에 것이 딱 움직이는 겁니다. 날 잡아가라고 막 그런 노래, 그런 노래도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뭐 그냥 유행가가 그런 노래가 있더라고요. 그냥. 그게 신호가 온 겁니다. 잡아가라고 막 이게 막 줏대가 막 움직이는 겁니다. 근데 착 땡기면 그냥 막, 막 입이 걸리든가 코가 걸리든가 땡기면 그냥 오, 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린, 어, 낚시 전도법, 어부 전도법, 이거 제가 다 만들었어요, 제가. 그, 그 방법대로 하면 던지면 그냥 물어버려, 그냥. 그래서 교회 벌써 이제 그걸 다 준비해놓는 겁니다. 게임기도 벌써 삼천 개를 준비해놓고, 빵 삼천 개, 우유 삼천 개, 먹을 걸 다 준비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전도는 입으로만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 전도는 입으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어른들도 마찬가지, 어린이도 마찬가지, 주, 중고등도 마찬가지. 뭘 교회 온단 말이에요, 그냥. 교회 오세요! 안 옵니다, 안 옵니다. 지금도 나가서 한번 외쳐보세요, 한번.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하면 좋아요. 그냥 가서 외치세요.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오는 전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 아이들이 교회 오는 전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오, 와서 또 뭐라 하냐. 아주 지옥에 대한 인형극을 아주 이 세상을 제일 무섭게 만듭니다, 나는. 너희들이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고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 예수 믿으면 천국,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이 두 가지로 나눠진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 믿도록 어쨌든 막 인형극을 아주 그냥 지옥에 대한 걸 무시무시하게 만듭니다. 막 눈물이 나올 정도로 그냥. 예수 믿지 않으면 요런 결과, 예수 믿으면 요런 결과. 그, 그 아이들이 그냥 교회를 안 나오고는 못 빼게 만들어요. 그냥 안 나오고는 그냥 못 빼길 정도. 막 밤에 자면서도 그냥 교회 가야지, 교회 가야지, 교회 가야지. 그런 마음을 먹도록 해야 된다 이거지. 다음에 시간이 있으면 전도법에 대한 거 좀 정말 한번 전해주고, 전해주고 싶어요. 언제 시간이 있다면 뭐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좀 이거 좀 전해주고 싶어요. 아니, 삼천 명이 오게 하는 방법인데, 아니, 목사님도 관심 없으면 되냔 말이요. 아니, 관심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하든 안 하든.
그럼 내가 배워가지고 교사들이고 누구한테 가르치란 말이에요. 내가 안 하더라도. 왜 꼭 내가 한다고 생각하냔 말이에요. 이걸, 이걸 잘 배우셔가지고 하면 그대로 되는, 그대로, 그대로 이게 되는, 그대로 가도 되는 거예요. 되니까 하지요. 안 되는 걸 왜 하냔 말이에요. 되니까 한 것이죠. 원래 찬양에서 목사님이 찬양도 다 하시고 잘하셨어. 아주 그냥 긴장도 좋지, 찬양도 잘하지. 모두들 칭찬해달라는 거죠. 얼마나 잘하는지. 저보고 찬양하면 못해. 내가 찬양 안 하잖아, 그냥. 나는 이제 어린이 정도는 대한민국의 아주 일 위입니다. 일 위, 일 위.
아멘.
한국의 일 위란 말이, 여러분 저는 어린이 정도 일 위란 말이, 일 위를 지금 만난 거예요. 이 만남이 쉬운 게 아닌 거예요. 이 설교를 통해서 만나지잖아요. 어린이도 한국 일 위라는 말이 전도 꿈할 정도로. 저 같은 경우는 베드로처럼 하는 거라, 베드로처럼. 베드로가 한 번 설교에 삼천 명 들어왔잖아요. 그, 그것이 그대로 재현된단 말이에요. 우리 모두가 합력해서 그런, 그것을 자꾸 재현시켜야 돼요. 아, 주님 오실 때 얼마나 기뻐하냔 말이에요. 아, 삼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왔는데 이건 작은 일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이 이런 설교 들을 때 도전을 받아야 돼. 나도 저 목사처럼 뭐 얼굴 잘생기지도 않았구만. 나 저 목사처럼 그거 좀 배워야 되겠다. 그럼 가르쳐드리죠. 얼마든지. 왜 못 가르쳐? 그 얼마든지 가르쳐 줄 수 있죠, 제가. 그럼 그걸 배워서 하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이 그대로 역사가 그대로 막, 막 일어납니다. 제가 이제 하나만 하고 또 마치는데 어느 분이 장로님이 계시는데 이건 중요한 겁니다. 장로님이 계시는데 어, 그 친구가 장의사란데 장의사. 이 죽고 나면은 그냥 다 닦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장의사. 친구가 있대요. 그 친구는, 이분은 장로님이고 그 친구는 교회를 안 다니는 친구가 장의사를 한대요. 너 예수님 믿어 천국 간다. 가지고 전도를 했대. 그 친구한테. 뭐, 야, 천국 지옥 있는 거 내가 너무 잘한다. 그렇게 얘기를. 아, 넌 교회도 안 다니는데 어떻게 천국과 지옥을 잘 아냐? 아, 잘 알지. 잘 알지. 그래, 한번 얘기 좀 한번 해주라. 너는 교회도 안 다니는데 어떻게 이 사람이 천국 갔는지 지옥 갔는지 너는 어떻게 아냐? 아, 알고 말, 알고 말고. 나는 관을 딱 뚜껑을 열고 얼굴을 딱 쳐다보면은 요거 천국, 요거 지옥 다 판단한대요. 백 명, 천 명, 만 명을 다 알 수 있대요. 요건 예, 예수 믿은 사람은 벌써 얼굴이 틀리대요. 벌써 얼굴이 환한 게 이 뼈, 뼈 담도 보면 말랑말랑하고 그러는데 얼굴이 벌써 환하게 웃고 있대요. 웃으면 죽는데요. 천국 가니까. 여러분 죽기 오 분 전에 하나님께서 오 분 십 분을 보여준대요. 천국과 지옥을 영원히 활짝 열려 딱 보여준대요. 이걸 보여주니까 천국에 가는 거 보니까 너무 기뻐서 막 웃는 겁니다. 막 얼굴에 막 기쁨을 막 기쁨을 띄우는 겁니다. 요건 천국 되고 나는데요. 그 물어보면 틀림없이 교회 다니고 집사고 권사고 장로래요. 목사래요. 왜? 죽을 때 기도하고 죽을 거 아니에요. 나 지옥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죽는 사람 없잖아요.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 없잖아요. 하나님 내 영혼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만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거 아니에요. 어쨌든 그냥 죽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얼굴이 틀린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은 어떡하냐? 영안을 열어서 십 분 동안 그 영안을 딱 열어주면 지옥을 보여준대요. 불타는 걸 갖다가 불타는 걸 내, 내 영혼이 그 속에 들어가는 걸 보여준대요. 그러니까 기가 막힌 일입니다. 내가 이런 걸 알았더라면은 정말 예수 믿을 걸, 교회 다닐 걸, 그때 후회하는 겁니다. 이게 죽기 오 분 전인데, 네가 죽기 오 분 전인데 언제 예수 믿냐 말이야. 언제? 아, 살았을 때 예수 믿어야 되는데. 그럼 막 얼굴 막 흠장 벗고, 어떤 사람은 죽기 전에 안 간다고 막 서로 막 동네가 시끄러울 정도래. 막 자기 있는 힘을 다해서 안 갈래, 안 갈래, 안 갈래, 안 갈래, 막 온 동네가 시끄럽대. 막. 여러분, 예수 믿게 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네가 예수 믿느냐 안 믿느냐, 최고의 죄는 뭐냐? 예수 믿지, 예수 믿지 않는 죄란 말이요. 그게 간음죄, 도둑죄, 그것도 큰 죄지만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 용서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뭐냐? 최고의 죄는 뭐냐? 예수 믿지 않는 죄입니다. 이것 때문에 지옥 가더니 이것 때문에 왜 지옥 가냐 말이오. 예수 믿지 않았다는 그것 때문에 지옥 가는 거란 말이오. 네가 잘났다고 똑똑하다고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정말 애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합력해서 그가 예수님 요한복음 일 장 십 절 말씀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영접하는 자, 예수님을 영접하란 말이에요. 내 구주로 영접하란 말이에요. 제발 그냥 누구든지 어린이가 됐든 어른이 됐든 노인이 됐든 누구든지 환자가 됐든 암 환자가 됐든 네가 예수님을 내 구주로 영접만 하란 말이오. 네가 내 구주로 영접하면 지옥 안 가는데 영접하지 않으면 지옥 가잖아요. 최고의 죄가 뭐냐? 예수 믿지 않는 죄입니다. 예수 믿지 않았기 때문에 지옥 가야 되냐 말이오. 그래서 우리 모두는 그거 어떤 방법으로 하든지, 빌립보서 뭐 몇 장 보면 그런 말, 그런 말이 나옵니다. 예부로 하나 참으로 하나 전파되는 건 그리스도니 내가 기뻐하고 기뻐하노라. 전, 최고의 일은 뭐냐?
아멘.
전도하는 사람이에요. 목사님이라도 차원이 틀려요. 목사님이라도 전도하는 목사님과 전도하지 않는 목사님과 비교가 됩니다. 다니엘 십이 장 삼 절 말씀 자세히 읽어보세요. 우리 목사님. 아니, 한번 읽어봐. 다니엘 십이 장 삼 절. 다니엘 십이 장 삼 절. 한번 누가 찾아 읽어보세요. 여기 대가가 있는 말씀 내가 전하는 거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누가 찾아 읽어보세요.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별은 뭐냐? 최고 높은 걸 얘기합니다. 군대 가보세요. 이등병, 뭐, 뭐, 소위, 무궁화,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별에 비한다면. 그까지 그 발밑에 떼지, 발밑에. 그 이등병이 뭐가 큰 거야, 니가. 저는 군대 갔다 왔습니다. 군대 가, 별이라면 최고입니다. 별이 나타났다. 난리 납니다. 막 인사를 하고 난리 나. 별이 나타났다. 부대에 나타났다. 난리 납니다. 난리 납니다. 누가 그런 자냐? 똑같은 목사님이라도 전도한 자는 별과 같이 너를 높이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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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높여주느냐? 하나님이 높여준단 말이오. 누구를? 전도한 자를. 전도한 자 한번 주님 앞에 가보세요. 어떻게 되나? 다 완전히 바뀝니다. 말씀 전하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더 중요한 건 뭐냐? 전도했느냐 안 했느냐.
이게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도 영접하는 자, 영접하면 어떻게 자녀가 되는 거예요? 세 번째, 권세를 주십니다. 권세. 그대로 권세를 주십니다. 저는 병 나은 거 전도하면 밤을 새워야 돼. 전도하는 자에게는 베드로처럼 그림자만 밟아도 병이 나가버려. 악취가 떠나고 병마가 낫고 엄청납니다. 자꾸 하다 보면 늘어지는데 저는 한때는 얼마나 신의 능력이 강해가 왔는지 이 지구상에 어떤 환자고 내 앞에만 와봐라. 이거 어떻게 이거 기도 나, 이 병이 낫는다. 그게 막 오더라고요. 또 치지 마 해야 고 그냥. 가 기도하면 하나만 더 맞춰, 맞춰지는데 지하철 탔습니다. 막 또 막, 막, 막 소리 소리 지르는 거 있잖아요. 그 뭐 하는 간질병, 간질병. 간질병에서 어떤 아가씨가 이쁜 아가씨로. 아이고, 이거 뭐 기도하면 낫는 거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그거 선포했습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할 때 이 간질이 떠나가고 이 병이 낫습니다. 내가 선포했어요, 내가. 그까지는 뭐 간질도 하나님이 고치는 거 아무것도 아니지. 내가 고치냐? 하나님이 고치지. 내가 고치냐 말이야. 그래서 그냥 머리에 대고 손을 대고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이 간질아 떠나가. 막 정상이 되라. 떠나가라. 아주 거기서 부흥회는 지하철 안에서. 아주 지하철 안에서 부흥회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냥 남들이 듣든지 말든지 그냥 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된다. 그래 머리에 손을 대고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느니 이 아가씨야 간질아 떠나가라. 병이 나라. 정상이 되라. 막 이제 거기서 막 소리소리 지르면서 내가 기도했네. 저 미친 인간이 다 있냐. 한, 한 오 분 딱 있더니 정상이 돼버렸네.
아멘.
아이고 아저씨 고마워요. 아저씨 고마워요. 내가 간질이니까 내가 와서 내가 난리가 났는데 아저씨 고마워요. 아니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그런 거 이야기를 하면 밤을 새워야 돼. 여러분 전도하는 자에게는 능력이 엄청난 능력으로 오는 거예요. 썬파로 오는 거예요. 여러분 전기선이 삼천 볼트가 똑 손만 대면 그냥 다 죽어버려 그냥. 그 전기 삼천 볼트 얼마나 센지 아십니까? 손만 살짝만 대도 그냥 소리 질러 그냥. 저번에 어떤 날 내가 어떤 사람 지나가는 사람이 있길래 불쌍해서 내가 돈을 좀 주려고 갔다가 손을 살짝 댔지 우와 소리 지르고 그냥 내가 세상에 떠나가는 줄 알았어. 아, 내가 뭐 나쁜 짓 한 것도 아니잖아. 돈 주려고 지나가다 보니까 너무 불쌍하더라고. 내가 돈을 내가 몇 푼 주, 돈을 주고 가지고 돈 받아가라 이거 살짝 치니까 우와 막 아마 전기가 삼천 볼트가 오르는 것 같아 그냥. 아주 기절을 하더라고. 막 기절초풍을 하더라고 완전히. 아, 당신 기절하지 말어. 나는 돈 주려고 한 거지. 당신을 놀래키려고 한 거 아니야. 야, 그거 보고 나에게는 아직까지 신유의 은사가 엄청나게 와 있구나. 근데 앞으로는 내가 집회 다니면서 그냥 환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환자에서 뭐 해야 되고 막, 막 요즘에 이제 그걸 내가 버리는 훈련을 해주고 막 기도도 해주고 막 그냥 하려고 그래. 그리고 이제 우리 연합해서 같이 한번 초청을 해서 저 같은 데 불러주시면 기도도 해주고 진짜 옛날처럼 기도도 해주고 옛날로 한번 돌아가고 싶어. 옛날에 그렇게 엄청나거든 내가 막 점프하고 신유의 은사고 전도고 막 이게 막 엄, 베드로처럼 그냥 베드로가 그림자만 밟아도 그냥 악귀가 떠나고 병마가 떠나고 아마 우리 한국에서 베드로 같은 사람 지금 나오면 좋겠어 그냥. 왜? 베드로 그림자 밟으려고 그냥 인, 인상을 잃을 거예요. 뭐 암병이고 뭐 간질병이고 뭐, 뭐 귀신병이고 다 날 거 아니에요. 그림자 밟으려고 아마 난리 날 겁니다.
아니 한국의 베드로 같은 그런 목사님이 나오면 진짜로 바라고 있어요. 진정으로 바라고 있어요. 그냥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한번 하자 이거요. 전도 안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성파로 능력을 주시더라고요. 베드로처럼 사도 바울처럼. 아, 사도 바울은 손수건만 던져도 그냥 병마가 떠, 떠나가고 악귀가 떠나가고 그냥 병이 나버려요. 그냥. 아니 한국의 사도 바울, 사도 바울 같은 그런 목사님 나온다면 좋겠어. 아주 그냥 난 대환영을 해. 박수 치면서. 아니 아무 할 것도 없어. 그냥 손수건 그냥 몇 개 갖다가 그냥 집어 던져버려. 그냥 던져. 손수건 만지란 말이야. 그냥 악귀가 떠나고 병마가 낫고 다 해결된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베드로처럼 사도 바울처럼 정말 능력받고 저 죽어가는 영혼, 어쨌든 그들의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그대로 그 말씀이 영접하면은 자녀가 되고 세 번째는 권세가 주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모, 모두가 다 권세 받아서 큰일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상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베드로처럼 사도 바울처럼 멋지고 아름답고 귀하게 쓰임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그동안 전도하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아버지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전도한다고 생각했는데도 전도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인생 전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저 죽어가는 영혼, 많은 영혼 우리, 우리 모두를 통해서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아멘.